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17일 월요일 오전 11시 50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SEC가 리플이 주장하는 과도한 과징금 불만에 대해서 만약 테라폼랩스 벌금 산정 기준으로 한다면 리플에 대한 벌금은 약 1억 260만 달러가 될 것이다 라는 답변서를 제출을 했었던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방송을 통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사에서 리플과 오랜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는 미국 SEC가 리플에 요구한 벌금 제시의 규모를 20억 달러에서 1억 260만 달러로 낮췄고 1억 260만 달러의 벌금으로 오랜 공방을 마무리하자는 것이 SEC 측 주장이다라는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해당 기사의 타이틀만 보면 SEC가 마치 벌금 금액을 줄여서 다시 제시한 것으로 오해를 할 수 있는데 그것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SEC의 답변서 취지는 리플에게 20억 달러 대신에 1억 200만 달러의 과징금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테라 벌금 산정 방법을 리플에 만약에 적용하더라도 과징금은 1억 200만 달러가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이미 파산한 테라의 상황과 아직도 기업을 운영 중인 리플의 상황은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다른 논리가 적용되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SEC의 답변서가 적절했느냐? 저는 명백히 그렇지 않다라고 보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아이데르트 스튜어트의 발언을 공유드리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는 SEC의 답변서는 SEC가 현재 리플에게 격노하고 있다라는 증거이다. 또한 법원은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했고 따라서 보상해줄 피해자는 없다. 더 나아가서 현재 SEC에게 가장 기분이 나쁜 것은 리플이 번창하고 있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SEC의 답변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SEC 스스로도 리플에게 터무니없이 요구한 20억 달러에 대한 벌금은 포기한 것 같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호주 암호화폐 변호사 비모건 변호사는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의 트윗에 반응하면서 다음과 같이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SEC는 리플에 대해서 참 이상하다. SEC의 세계에서는 어떤 회사도 합의 이상으로 성공적으로 본인 회사를 방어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 상황 속에서 리플은 반암호화폐 바이든 행정부 전체 임기 동안에 SEC에 대한 전략을 성공적으로 잘 유지해왔고 결과적으로 SEC는 현재 행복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SEC가 리플에게 바라던 바는 대부분의 회사가 그랬듯이 리플로부터 벌금을 후하게 건지고 그들의 통제 안에 리플을 가두려고 하는 것이었을 텐데, 리플의 강력한 대응에 대해서는 아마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시나리오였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SEC에게 항복하지 않고 법적 전술을 펼치고 있는 회사는 리플이 유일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구독자분들 중에는 이제 합의를 안 하고 있는 리플의 잘못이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잘못이다 라고 하는 분들도 많고, 또 그 마음을 충분히 공감하는 바이기도 하지만 합의라는 것이 양 당사자의 이익이 어느 정도 조율이 가능할 때 이루어진다고 보는데, 만약 리플이라는 회사가 미국 내에서 사업을 할 수 없다는 조건, 즉 철수의 조건이 합의에 있다면 XRP 투자자 입장에서도 합의가 된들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플의 미국 내 사업 철수가 거래소의 XRP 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은데요. 어찌되었건 리플과 SEC 사이에서는 합의를 위한 논의가 분명히 과거에 존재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 당사자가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었기에 소송은 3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강한 성공과 그리고 그 성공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것을 목적으로 할 때 현재 리플의 스탠스 전술도 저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플에 대한 벌금 이야기가 나오면서 리플이 과연 벌금을 낼 수 있는 재정적 여유가 있을 것인가, 혹시 리플이 파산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도 같이 불거져 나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대해서 빌모건 변호사는 리플은 최근에 두 곳의 custody 업체를 인수했는데 이를 통해서 리플의 재무 상태가 건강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난 12개월 동안 두 개의 custody 사업을 수억 달러에 인수하는 회사가 1억 달러 이상의 벌금을 낼 수 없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반문을 제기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에 이어서 미국의 대선 후보들의 지지도를 보여드리면 어제 보여드린 수치와 비교하면 트럼프는 동일한 지지도, 그리고 바이든은 약 2% 하락한 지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현재 대선 캠페인에서 암호화폐로 기부를 받고 있는데요. 바이든도 암호화폐로 기부를 받고 싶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바이든 역시 대규모 기부 활동을 벌이고 있고 또 기부 금액 측면에서는 트럼프를 다소 앞서고 있다라는 평가도 있지만 암호화폐 기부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7월에 바이든 행정부 고위 관계자들과 그리고 하원과 상원 의원들이 암호화폐 정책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해서 비트코인 혁신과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미국 내에 유지하는 방법을 논의하는 자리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해당 라운드 테이블이 바이든 정부의 암호화폐 스탠스의 일부 변화를 보여주는 계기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장이 장기간의 박스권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크립토퀀트 CEO가 비트코인 트레이더들의 평균 진입 가격이 4.7만 달러이다. 상승장에서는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트레이더 진입가보다 높게 유지가 된다. 이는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세장으로 평가할 수 있다는 뜻이다 라고 말하면서 과도한 리스크는 피하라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으로 보면 여전히 비트코인 트레이더들의 평균 진입 가격보다는 훨씬 높기 때문에 20%가량 추가 하락해도 여전히 강세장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해석이고요. 따라서 과도한 위험은 피하라는 조언으로 해석이 됩니다. 조정 없이 외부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상승장을 다시 타게 되면 모르겠지만 혹시나 지금보다 큰 조정장이 생기더라도 그것은 또 새로운 진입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암호화폐 변동성이 있을 경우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